근데 솔직히 사실 뭐 면 텐트가 뭐 장단이 뭐고 폴리가 장단이 뭐냐, 뭐가 중요하겠어요. 그냥 사실은 뭐 내 맘에 드는 텐트 사긴 사잖아요. <laughs> 맞잖아요. 아, 이것도 굉장히 난제죠. 우리 캠핑인들이 풀기 어려운 문제 중에 거의 뭐 한 손가락 안에 꼽히는 문제죠. 오늘 좀 요 얘기 한번 쭉 하면서 캠핑 해볼게요. 근데 뭐 이 문제가 딱히 이렇게 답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다 개인마다 다 다르고 그렇긴 한데, 다만 이제 조금 그런 건 있어요. 그러니까 사실과는 약간 다른 오해들이 생겨가지고 면 텐트와 면 텐트가 아닌 텐트의 장단점이 섞여버린 경우는 좀 있더라고요. 그런 것 좀 오늘 또 얘기하고, 근데 뭐 딱히 막 이래서 이 면과 면이 아닌 텐트를 어떤 게 좋을지 얘기하는 겁니다 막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냥 뭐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캠핑 얘기하고 뭐 그러려고 하는 거죠. 그래도 이거 제 나름 좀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거를 좀 고민을 해왔으니까 재밌게 들어주십시오. 어우. 우리가 텐트를 처음 사보는 사람이든 아니면 여러 번 사본 사람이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조건 꼭 하는 고민들이 몇 개 있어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바닥 있는 텐트 살지 아니면 쉘터를 살지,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이제 오늘 얘기하는 면을 살지 면이 아닌 걸 살지, 요거죠. 이거는 뭐 텐트를 몇 번 사본 사람이고 한 번도 안 사본 사람이고 그냥 무조건 고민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제가 이제 이 영상에서 면이 아닌 텐트라고 할 때는 뭐 폴리도 있고 나일론도 있지만 계속 그냥 폴리라고 그냥 통일해서 사용할게요. 이게 근데 딱 정설로 몇 개 장단점이 딱 정해져 있죠. 면은 뭐 이 통기성이 좋다, 뭐 그다음에 뭐 면은 관리가 힘들다, 막 이렇게 딱 정해진 이론들이 몇 개 있는데 어느 정도는 또 맞아요. 또 <laughs> 어느 정도는 또 맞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 개 써보다 보니까 좀 반대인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실제로 써보니 그렇지 않은데 사람들은 반대로 알고 있는 거죠. 그런 게 몇 개 있어서, 아니다, 몇 개는 아니구나. 한 개 있어서 얘기 좀 해보려고요. 근데 이게 요즘에 날씨가 진짜 엄청 풀렸거든요. 그래서 그래서 제가 지금 한 6시 됐나? 7시? 이 시간대에 이렇게 맨투맨을 입고 있어도 약간 추워요. 약간. 그냥 빨리 불 좀 떼고 하려고. 계속 입고 있고 싶어. 근데 이 솔로스토브 화롯대도 진짜 추억의 화롯대가 됐다, 그죠? 한 2년, 3년 전만 해도 진짜 핫한 화롯대였는데. 아, 왠지 요즘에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얘기하다가 화롯대 얘기할 때 솔로스토브나 뭐 있죠? 볼케이노, 아타고 이런 거 얘기하면은 와, 라떼는 얘기한다 그런 소리 들을 것 같아. 와, 그 정도로 이게 추억이 됐어요. 요즘엔 뭐 거의 뭐 잘 안 사시잖아요. 좋긴 좋은데. 어쨌든 이제 텐트 얘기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제 하나씩 얘기를 좀 해보면은, 먼저 통기성 먼저 얘기해 볼까요? 통기성. 통기성은 당연히 면 텐트가 좋아요. 뭐 그거는 뭐 고민할 가치도 없죠. 그래가지고 면 텐트에서 자면은 진짜 뽀송뽀송해 다음날. 이거는 저는 너무나 심하게 느껴요. 그리고 폴리 텐트에서 자면, 그렇다고 폴리 텐트에서 자는 게 막 되게 막 기분 나쁘거나 안 좋거나 뭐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뭐 텐트에서 잤다, <laughs> 밖에서 잤다 요런 느낌 들고. 근데 면 텐트에서 자면은 이게 폴리 텐트랑 비교가 딱 체감이 돼서 그런지 뽀송뽀송하다 뭐 이런 느낌이 확실히 체감이 확 와요. 그리고 통기성에서 따라오는 게 있죠. 이제 결로. 이제 폴리 텐트는 완전 막혀있는 형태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밖에 온도하고 안에 온도가 차이가 나면서 또 사람이 호흡도 하면은 그 결로가 차요, 안에, 스킨 안에. 근데 뭐 이 결로 얘기는 이 결로 얘기만 따로 할 만큼 진짜 할 말이 많은데, 그냥 그런 거예요. 그냥 결로가 많이 생긴다. 그렇다고 뭐 나쁜 건 아니다. 그런 거죠. 근데 약간 좀 보기 불편하다 그래야 되나? 그런 건 좀 있긴 있어요. 맞아. 이 결로라는 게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고, 뭐 그게 뭐 나쁜 것도 아니니까 뭐 폴리텐트의 단점이라 할 수는 없는데 면 텐트의 장점이다라고 말할 수는 진짜 확실히 있죠. 면 텐트는 결로가 안 생겨요. 근데 완전 또 안 생기는 건 아니지. 그냥 생겼는데 면이니까 그 결로를 스킨이 빨아먹은 거죠. 여러분 이거 한우예요, 한우. 맛있겠죠? 와, 죽였다. 그래서 이 결로가 머금은 면 텐트를 그냥 막 괜찮다 깔끔하다 이러면서 보관하면 안 되는데, 이게 이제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관리 측면으로 또 넘어가죠.
이제 사람들이 면 텐트는 좀 관리가 너무 힘들어. 그래가지고 아 별로야, 그거 사지마, 막 곰팡이 쓸어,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. 맞는 얘긴데 약간 좀 과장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말라야 될 정도로 습기를 먹었다 그러면 어차피 폴리도 말려야 됩니다. 뭐 가수분해라 그러죠. 뭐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폴리도 습기를 먹은 채로 그대로 보관하면 이제 걔들이 그 코팅을 녹여가지고 막 그 가뭄난 논처럼 쩍쩍 갈라지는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걔도 아무리 그렇게 쉽게 가수분해 안 된다 그래도 불안해가지고 어차피 말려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습기를 진짜 조금 먹긴 먹은 것 같은데 면 텐트가 아 이건 좀 애매한데 이런 경우 있잖아요. 그냥 집안에다 보관하셔도 돼요. 저도 나름 면 텐트를 꽤 써봤어요. 뭐 노르디스크, 아스가르드, 뭐 커크엠, 그 다음에 또 뭐 듀랑고, 뭐 레트로스, 뭐 이렇게 여러 개 써봤는데 그냥 보관하시면 어차피 텐트의 가방도 면이거든요. 그냥 집안에다가 보관하면 뭐 보일러도 틀고 하기 때문에 그냥 알아서 습기가 쭉쭉 빠지더라고요. 한 달쯤 지나서 꺼내보니까 습기 하나도 없이 다 바짝 말라 있더라고요. 이제 좀 슬슬 추워진다. 근데 이 한우가 진짜 너무 큰 단점이 너무 빨리 먹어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이게 한우가 되게 부드럽고 막 입에서 싹 녹다 보니까 뭐 거의 뭐 굽자마자 바로 먹어요. 뭐 즐길 새도 없어. 이제 이 라면까지 바로 가서 또 얘기해 볼게요. 아, 배고파. 근데 또 한우는 또 많이도 못 사요. 또 돈 없어서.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무게랑 설치 해체가 남았거든요. 이제 라면 좀 먹고. 근데 그럴라고 제가 이렇게 깜깜해져도 아직 텐트를 설치 안 하고 있는 겁니다. 그거 얘기하려고. 군대 갔다 오고부터 자꾸 이렇게 육개장만 찾게 되더라고요.
근데 이제 마지막 얘기를 해보자면 이게 제 생각에는 제일 포인트인데, 이제 사람들이 면 텐트는 무겁고 또 무거우니까 치기도 어려울 거다. 왜냐면 이제 칠 때 막 무거우면 막 힘들 것 같으니까. 그래서 이제 면 텐트를 조금 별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꽤 많아요. 근데 그게 제가 봤을 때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된 이 배경에는 이제 면 텐트를 한두 개 정도밖에 안 써봤는데 그때 하필 또 비자립식 텐트를 써본 거지. 와, 그러면은 진짜 좀 면 텐트 좀 힘들긴 힘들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땐 폴리 텐트랑 은근히 그게 크게 차이 안 나거든요. 다 그런 데는 이유가 있죠. 제가 이제 이거 다 먹고 직접 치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진짜 제 경험상 면 텐트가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. 무게가 무겁고 설치가 좀 어려울 것이다. 근데 한 몇 번 쓸 때까지는 잘 감이 안 왔죠. 아, 그냥 그렇네 이랬는데 계속 좀 쓰다 보니까 이게 좀 내 생각하고는 좀 다른데 왜 자꾸 면 텐트 쓰는 날은 좀 편하지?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. 아, 근데 방수 얘기 안 했다. 그죠. 이 폴리 텐트는 양면 실리콘 텐트가 아니고서는 seam sealing이 다 발라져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폴리 텐트 표면에서는 뭐 방수가 안 될 일은 잘 없죠. 그리고 seam sealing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봉제선 그 라인에도 방수가 이제 안 될 일이 잘 없어요. 이제 면 텐트는 좀 <laughs> 면이 막 물을 머금어서 안으로 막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의외로 그렇지 않습니다. 면 텐트도 방수가 잘 되고, 그 다음에 다만 좀 그런 건 있긴 있어요. 아주 오래 쓰면, 뭐 장박을 해놨다거나 그럴 정도로 오래 쓰면 방수 코팅이 조금 뭐 벗겨져 가지고 조금 물을 먹는다거나 이런 경우는 있어요. 그렇지만 이게 대부분 지붕이 이렇게 경사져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물이 뭐 이렇게 다 또르르 흘러내리지 막 안으로 투습되진 않아요. 근데 뭐 지붕이 막 거의 수평인 애들은 조금 좀 걸리적거리긴 하긴 하죠. 그건 솔직히 좀 어쩔 수가 없어.
근데 이게 면도 오래 쓰면 쓸수록 또 이 방수가 좀 더 잘 되는 거 아세요? 면이 이렇게 약간 aging 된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실밥 그 바느질 박음질한 데도 그렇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근데 크게 뭐 방수를 한다고 해서 면이 나쁘다? 까지 얘기할 순 없지 않을까. 제가 1년에 캠핑을 한 55박 정도 다니는데 솔직히 여름 장마철 빼고는 비 오는 날을 그렇게 만나기가 또 쉽지도 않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면 텐트도 물론 방수 잘 되지만 비가 막 그렇게 많이 오는 날 만나기도 쉽지 않고, 그리고 솔직히 제가 봤을 때 면 텐트를 완전히 막 뚫어버릴 만큼의 비가 오려면 거의 뭐 완전 장마 시즌에 가야 되는데, 장마 시즌에 캠핑 안 가죠? <laughs> 죽을까봐. 자, 이제 마지막 포인트 가볼게요. 면 텐트 무겁습니다. 무거워요. 이거는 그리고 조금 작은 면 텐트라 사실 좀 더 가벼운 거지 더 큰 건 확실히 무겁긴 해요. 근데 이제 무거움이 주는 영향은 딱 여기까지예요. 저 차에서부터 여기 텐트 칠 공간까지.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 무거움이 장점이 됩니다. 피고 나서부터. 필 때까지 좀 힘드네. 이제 텐트를 다 펼쳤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면 텐트의 장점이 나와요. 오히려 무거운 게 장점이 돼가지고 이 텐트 설치가 훨씬 쉬워요. 그러니까 차에서부터 텐트 칠 장소까지 옮기고 나서 텐트를 빼서 이렇게 딱 얹어 놓기만 하면 그때부터는 훨씬 쉬워지는 거죠. 이게 이제 뭐가 있냐면 이 텐트는 좀 특이하긴 해요. 이 텐트는 약간은 좀 해당이 안 된다. 잘못 가져왔네. 이게 이제 뭐가 있냐면 일반적으로 폴리 텐트는 이제 막 설치를 하다 보면은 바람이 조금만 불거나 아니면 바람이 불지 않더라도 이제 이쪽 저쪽 폴대 넣으려면 막 텐트를 스킨을 막 당기고 막 잡아 당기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. 그러면 얘들이 막 너무 가볍고 막 낭창낭창 하다 보니까 막 여기저기로 텐트들이 막 쏠려서 모양 잡아놓은 게 다 흐트러져요. 막 그러면 막 폴대 한쪽 끼고 다음 한쪽 반대쪽 가서 막 끼려고 하면 아, 막 또 여기 천 어디 갔지? 막 이러면서 막 뒤적뒤적 막 헤매야 돼. 근데 이제 대개 보통의 사람들은 뭐 요 정도 텐트 옮기고 막 이런 건 그닥 힘들지 않아요. 이 텐트 치는데 전반에 걸쳐서 막 엄청난 힘이 들어가고 그러지 않는단 말이죠.
이제 오히려 짜증나는 건 그런 막 좀 귀찮게 하는 막 잡손 가는 거. 아, 저는 그게 진짜 훨씬 짜증나더라고요. 물론 뭐 그 폴리 텐트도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짜증나진 않아요. 그냥 굳이 비교를 해서 말을 해보자면. 자, 그러니까 이제 한번 보자고요. 통기성 얘기했죠, 처음에. 통기성 면이 그건 뭐 이견이 없죠. 통기성 무조건 면 텐트 좋고, 그 다음에 그 때문에 결로가 그러니까 지저분하게 안 생긴다. 생기긴 생기지만 그것도 무조건 면 텐트 좋고, 그 다음에 관리, 그러니까 뭐 잘 말려서 둔다거나 이런 거, 그다음에 뭐 곰팡이가 쓴다거나 이런 거. 관리 측면에서는 저는 솔직히 제 개인적인 경험상 삐까삐까한데 그래도 뭐 일반적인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솔직히 폴리 텐트가 갈라진다지만 뭐 곰팡이가 생기는 것보다는 나은가? 뭐 이거는 관리는 조금 더 폴리승, 그 정도 두고, 그 다음에 이제 무게는 무조건 폴리가 가볍죠. 면 텐트 무겁고. 근데 다만 그 무게라는 게 차에서 텐트 설치할 곳까지 옮기는 거 빼고 그 무게에서 온 어떤 설치 해체의 용이성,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솔직히 면 텐트가 더 좋을 정도로 그다지 그렇게 무겁다고 해서 어렵지 않습니다. 거의 뭐 그러니까 설치 해체는 저는 솔직히 면 텐트에 점수를 더 주고 싶어요. 그리고 무거운 거는 뭐 물론 좀 단점이긴 한데 얼마 거리가 안 되니까 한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다만 이 면 텐트가 종류가 좀 덜 다양해요. 그러니까 아직까지는. 이게 제 생각인데, 이건 순전히 제 생각인데, 이 텐트들이 원래 이제 백패킹에서부터 시작이 됐잖아요. 다 뭐 양면 실리콘이니 뭐 그런 어떤 스킨들이 다 백패킹 텐트에서 막 쫙 오다가 이제 뭐 오토 캠핑으로 쫙 퍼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아직까지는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, 그래도 그나마 조금 그런 건 다행인 거는 이제 최근 들어서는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. 뭐 캠핑칸에서 터널형 면 텐트도 나오죠. 레트로스도 그렇죠. 그래 레트로스의 돔 텐트도 나오죠. 레트로스는 허브돔인데 또 뭐 캠퍼스칸이라는 브랜드에서 탱커라는 그런 완전히 사실은 폴리 텐트의 상징이었던 그 10폴, 폴이 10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 10폴형 돔 텐트도 나오죠. 그러니까 와, 이제는 서서히 거의 비등비등한 수준으로 어떤 형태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. 그래서 물론 근데 아직까지 제 생각에 조금 아쉽긴 해요. 아직까지도 면 텐트는 티피 텐트 약간 이런 어떤 상징적인 느낌이 좀 있거든요. 이제 한 요 정도 정리하면 다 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요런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다음번 텐트 사실 때 아니면 처음 텐트 사시는 분들, 그런 분들 면 텐트하고 이 폴리 텐트 잘 고민해가지고 선택하셨으면 좋겠고, 근데 솔직히 사실 뭐 면 텐트가 뭐 장단이 뭐고 폴리가 장단이 뭐냐, 뭐가 중요하겠어요. 그냥 사실은 뭐 내 맘에 드는 텐트 사긴 사잖아요. <laughs> 맞잖아요. 뭐 브랜드 또는 특정 어떤 텐트 제품 그냥 꽂힌 거 사긴 사는 거죠. 근데 다만 뭐 그냥 한 참고 정도? <laughs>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사실은 텐트 살 때 요즘은 근데 좀 다르다. 요즘은 이제 하도 많이 사가지고 좀 느낌이 없어졌는데, 옛날에는 이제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막 유튜브 검색한다거나 막 이제 캠핑 블로그 같은 거 찾아보다가 딱 디자인이 확 꽂혀버리는 애들이 있어. 그런 애들 사게 된다니까요. 그러면서 뭐 이제 합리화를 막 하지. 뭐 그러니까 디자인 딱 꽂혀버린 텐트가 또 근데 또 웃긴 게 디자인 꽂혀버린 텐트가 불편해요. 또 <laughs> 불편하고 되게 사실은 별로야. 그게 제 취향이 그런가 봐요. 근데 이제 막 합리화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. 뭐 좀 좁지만 뭐 이렇게 하면 될 거야. 뭐 좌식하면 되지. <laughs> 막 이런 식으로. 이게 텐트 살 때 보면은 성격들이 딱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딱 보면은 어떤 브랜드나 특정 제품 디자인 같은 거, 그러니까 사진이나 영상 딱 보고 꽂혀버려 가지고 구매하는 스타일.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재고 그런 거 없어요. 뭐 면이라 안 좋고 뭐 이게 분량이 많고 뭐 누수가 되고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사야 돼요. 근데 그런 분들 약간 저도 약간 이런 과죠. 이런 분들이 있고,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이제 엄청 고민하고 사시는 분들, 막 브랜드 평판도 보고 막 분량이 많은지 좋은지 막 그 카페 가입해서 막 정보도 보고 면이니 폴리니 막 이런 것도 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. 아니 근데 취미용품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뭐 골프, 자전거 뭐 이런 것들도 다 딱 이렇게 한 두 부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휴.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약간 캠핑 시트콤? 그러니까 약간 뭐 캠핑하고 시트콤하고 섞어놓은 우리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그런 내용 좀 영상 만들어서 올렸는데 재밌게 보셨습니까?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신다. 그러면은 좀 그건 너무하시지. 빨리 가서 보고 오세요. 바로 전 영상이에요. 아무튼 근데 그 영상을 만들 때 이게 어찌 보면은 이게 캠핑보다 더 재밌더라고요. 그 영상 만드는 과정이. 이거 막 만들면서도 이제 저는 이제 카메라로 막 연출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서도 아, 나 진짜 평소에 이런데 이게 사람들도 진짜 이런가? 막 이런 생각도 하고, 만들기 전에 뭐 할까 막 생각하면서도 진짜 막 할 말이 엄청 많아요. 그러니까 여기 이 캠핑 와서 할 얘기는 사실은 조금 한 한 20, 30% 정도 이제 조금 사실은 뭐 이게 얘기할 건가 <laughs> 싶은 것들이 있는데 그거 좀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꼭 그렇게 해서 올려봐야지 하고 있고, 어쨌든 뭐 오늘 지난번에 텐트 대 쉘터 이어가지고 이렇게 면 텐트 대 폴리 텐트 한번 이야기해 봤으니까 또 이제 다음번에 구매하실 때 또는 새로 구매하실 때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고, 저는 이제 쉬어야죠. 아이고, 아이고, 아우 좋다. 아, 근데 이거 랜턴 안 끄고 들어왔네. 아, 몰라, 뭐 알아서들 방전되면 꺼지겠지.